아, 뭐야, 이게 안 맞아? 아이고.
뭐야? 그런데 평타 한 대 맞았는데 터졌어 갑자기.
적출 장치를 준비
방사능
얘네 살짝,
중이에요.
표시인데.
얘네 살짝 피지컬 있나?
회수 중이라는데?
뭔가 느낌. 아, 나갔다. 우리 팀.
도와주셈.
대박이야. 버려졌어, 고인물한테.
아, 두 명이야. 어. Help.
내가 수류탄 내가 수류탄 두 명 잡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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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세 명 잡았어, 세 명.
오케이 nice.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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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면 되는 거인데 이 기계 내가 설치한 거. 그냥 적들 죽이면 돼 이제 오는 새끼. 아 근데 적팀이 없는 없는데? 다 탈출해. 어 온다 온다. 아 씨발 왜 나만 죽여. 야, 야 이거 지켜 기계 지켜. 오케이 nice.
저기 한 명 더 있다. 도착.
거의 다 된 거 같은데? Nice. 회수 완료. 한 판 이겼다. 어 여기다 여기. 나, 나, 여, 나 여기 있다 바로 회수할게.
아,
적출 장치를 배치 중이에요.
오케이 일로 와서 지키셈 이제.
아씨. 아, 등짝인 줄 몰랐네.
이게 럽샷도 가능한가? 치주가
어, 가능해. 스모크 새끼들이 항상 그래.
와 수류탄. 어 야, 야, 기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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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기계 있는데 왔어. Nice. 아 터진다. 기계 터진다. 오 지켜 지켜. Nice.
씨발, 길이 어디야?
Translocator 이용 가능합니다.
그렇지.
적이
어 뺏긴다 뺏긴다.
여기다.
우리 적출 장치를 탈취 중이에요.
다시 비벼 다시 비벼.
아이씨.
Nice.
<laughs> 릴레이 뭐야?
씨발, 다 꺼져. 내 자리야. 아, 옆에 있다, 옆에 적. 난 왜 이렇게 권총이 되게 많이 들지?
멋진 샷이에요.
리, 릴레이 릴레이 kill 뭐야. 어 수류탄 씨발.
근데 너무 개판이야, 게임이 재밌긴 한데.
오케이 개같이 개같이 지키기 성공.
내일 일어나기 힘들겠군요. 당신 없이는 해낼 수 없는
어, 무기 이거 들어야지.
저쪽이다.
일이었어요. 진짜로 그렇죠.
찰리! 이 새끼 윌리 영카구만.
적의 적출 장치가 배치 중이에요.
등짝, 등짝, 등짝!
낙탄이나 먹어. 에스지엘 스나이퍼 수령 임박.
오케이 내가 뺏을게. 다 죽였어 다 죽였어.
서둘러요, 스파르탄. 에스지엘 스나이퍼 사용 가능.
오케이 탈환. 이거 지켜 이제.
완벽. <laughs>
개같이 지키는 중.
응, 나한테도 못 숨어.
오오오 스나 있다 스나. 아니 씨발 아 왜 내가 먼저 죽었나 했더니만 두 명한테 쳐맞고 있었네.
나이스.
야야야 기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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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힌다 기계 먹힌다.
아, 먹혔다 먹혔다. 빨리 지켜 빨리 지켜.
나 씨 올라오고 싶은데 길이 어디야? 여기다.
어디 갔어? 어, 씨발. 아, 어디 갔어?
이거
어, 같이 죽었네.
뒤에 하나 더 있어. 한, 한 명 더, 한 명 더.
기계 다시 먹어야 돼.
아, 근데 이거 길드 무기가 왜 안 나가냐, 씨발.
아래 한 명.
아, 이거 먹히겠는데? 너 멀리서 태어났다.
아, 에반데?
아,
이 새끼 미쳐.
아, 뭐, 뭐, 이거.
아니, 애들 씨발.
아, 이거 먹혔다 이거 먹혔다.
에이.
어, 어.
속상해 있어, 애들이.
야야, 또 먹힌다.
아, 해, 이번에도.
또 먹히고 있다. 또 먹히고 있다. 바로 바로 비벼.
아이씨, 자꾸 떨어져, 총 쏘는데.
네, 그냥 이게 브레인 플레이라는 거야, 브레인 플레이.
빨리 빨리 지워. 내 내 뭐 나 뭐 나 야 야 이거 왜 야 이거 바꾸는 게 안 되냐?
이게,
나 버튼이 안 나오는데?
이거 뭐야, 어떻게 해서 하는 거야?
어, 하고 있다 하고 있다. 우리 팀 하고 있다. 지켜 지켜
한 명 잡았고! 아, 옆에 온다, 옆에, 왼쪽.
지켜.
뒤, 뒤, 뒤. 사무라이 새끼 있다. 호.
오케이, 한 명 컷. 내가 이거 좀 떨어져서 지키고 있을게. 거기 비비고 있어.
아이씨, 이거 총 아니고.
밑에서 올라온다. 연수 뒤쪽. 어, 어, 어.
씨발.
야, 아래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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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뭐, 나 둥둥 떠있어, 공중에서.
아, 그거 원래 이, 이 엔진 특징이야. 야, 지켜야 돼 지켜야 돼. 먹힌다. 아, 먹혔다 먹혔다. 우리 이렇게 왜 다 흩어져 있었냐 마지막에.
아, 왜?
강력한 아이템이 오고 있어요.
아, 너무 멀리서 태어나잖아 이거. 나 가는 중.
아군이 적출 장치를 탈취 중이에요. 수고하세요.
나 좀 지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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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뺏었어 뺏었어 뺏었어. 죽여. 나이스. 나 목숨 버리고 그냥 뺏었어.
잡았고?
이제 지키기만 하면 돼. 지키는 게 훨씬 쉬워.
아, 에이네, 에이네, 이거 좀 지켜줘. 뒤에 한 명 있다.
왼쪽, 왼쪽 고양이 간다, 고양이.
둘, 둘. 한 명 잡았다, 누구.
씨발, 누가 뒤에 저격한다. 개새끼야.
아니 십 년아 진짜 씨발. 어, 근데 거의 먹었다.
자, 따라가.
오케이, 회수 완료.
아, 아파.
나이스. 하나 남았다. 아니 왜 자꾸 뒤에서 쳐나오는 거야.
야, 뭐,
적이 적출 장치를 준비 중이에요. 멋진 샷이에요.
오케이, 죽였어.
근접공격 개사기네.
나도 국놀인다, 씹새끼들.
적출 장치를 준비 중이에요.
설치할게.
네.
지켜, 지켜!
어, 바로, 바로 지켰어.
오케이.
바지야, 바지.
에스 칠 스나이퍼 출현 임박.
Nice.
저격총 이거 오는 거 내가 먹어야겠다. 빨리 빨리 어서 갖고 와.
Nice. 왔다, 왔다. 오케이, 나이스.
개사기네.
스나이퍼 사용 가능.
여기 다 모였다. 나 있는데.
아이 씨발 이게 안 맞아? 이거 피지컬이지 씨발.
지봉.
아니, 씨발, 개지랄, 진짜.
아이씨. 한 대 맞고 뒤지냐? 이겼는데 한 대 맞고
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근데 비벼서 이겼어.
<laughs> 나 자꾸 공개 떠다녀.